진짜.
예, 안녕하세요. 저는 마크랑 장난감을 자주 찍는
준이.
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장난감하고 마크를 찍는 범인입니다.
옆에 있는 분,
범인입니다.
온, 어,
네, 안녕하세요.
어,
마크를 자주 찍는 경찰입니다.
어, 오늘은 이 장난감을 찍기 위해서 도와주시는, 어, 경찰인데요.
경찰.
오늘은, 아이, 백, 아, 마, 아, 뭐지?
바이클론즈 메가비스트.
네.
바이클론즈 메가비스트 찍어볼 텐데요. 크로스 티커하고 썬더가디언하고 그리고 바바리안 킹 다 같이 해볼 겁니다. 크로스 티커는 제 거고요. 썬더가디언은 쭈니님 겁니다.
어, 경찰님은 오늘 이거 촬영을 해주셔야 돼서 안 가져오셨는데요.
못합니다.
근데 제, 근데, 근데 제가 악당 역할을 한번 해드릴까요?
오늘 방송을 찍겠습니다.
네.
네.
근,
근데 이거 찍고 있는 사람이
이렇게 하면서 하면 돼요.
응. 네.
근데
1화부터 시작, 1화부터 2화까지 하죠?
네.
네.
악당은 얘입니다.
이건 이것은 이것은
네.
이거 얘, 얘.
만화인데요.
많아요.
저희가 그냥 만들어낸 만화인데요.
네.
한
처음에 만남이라는 거입니다. 처음에 만남?
아니요.
처음.
처음에 크로스 티커하고 어, 다니는 데인데 어 썬더가디언 어 나, 나중에 악당을 해치워가지고 결국엔 지구를 지켜냅니다.
썬더 가디언과 만나가지고
예고편 그만. 예고편은 그만.
배고픈
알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예고편 너무 많이 말해주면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재미없을걸요?
네 지금은 합체해 보겠습니다.
네. 아니, 네가 달고 있어. 만화잖아요. 만화예요.
많아요.
아,
만나요. 어이 심심해. 다녀야겠다.
아 심심해.
어 심심해 심심해.
어, 어 매머드다. 오 안녕.
어 누구지?
너 이름이 뭐니? 매머드. 야, 네 모습이랑 이름이랑 너무 똑같은 거 아니야?
나는 다이얼프다.
몰라.
아유.
안녕. 너, 너 이름 아주 멋있는데?
얘는 세이버투스요.
어, 엄청 멋있어.
응 고마워. 너도 멋있어. 안녕 아.
나는 자이언트 엘크야.
그래 안녕. 우리 아
우리 셋이 합체할 수 있는 걸 있어.
우리 아 둘이도 합체할 수 있는 거 있어. 근데 악당이 없어. 참. 근데 우리 다 우리 다섯이 합체할 수 있는 바바리안 킹이 있대.
하하하. 어, 그걸 우리가 좀 이따가 도전해보고 우리 각자 한번 해볼래?
연습해보자. 그래.
시작!
앵클로.
싱.
음.
싱.
한번 해보아봐. 어?
그래 한번 찍어.
싱, 자, 훗, 훗, 올리고, 붙이고,
돌리고 으, 붙이고 붙이고 맹 그리고 으, 어우 어 저리네 으 얼굴도 저리네
어,
이렇게 해보야겠다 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어, 아, 얘가 좀 이상하네, 오늘.
아, 음.
악당이 없는 게 하필이야.
악당이 없으면 합체가 안 된다.
합체가 된다 사실.
되지만 악당이 없으면 합체가 잘 안 된다.
예, 난 변신 됐다.
난 변신하고 있는 중인데,
또 세이버투스. 네, 좀만 기다려. 내가 합체할게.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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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만 기다려주세요.
좀만 기다려.
하하하. 이제부터 난 너희를 상대해준다. 나는 하늘의 목소리로 말하는 게 아니다. 현실이다.
전실이?
하.
전실이 존나 못생겼네.
하하하하.
그래, 니네가 좋아하는.
이건 악당인가? 이건
어, 악당이 나타났다!
그래, 빨리 변신하자.
변신!
내가
암단합체!
삼대나 이단합체.
하하하. 나는 아직 너희를 상대하지 않구나. 왜냐면 내 목표는 너희가 아니거든.
간다. 징징 징징.
내 목표는 오직
지구를
세이버투스다.
뭐? 감히. 맞다.
네이버 투스라고!
난 이제 가지.
이 자식이 이 자식이 내 가족을 죽인 놈 뭐? 뭐 부하? 난 죽었어 이제.
너
이제 너네들은 죽었다.
으아!
걔네들이 도망쳤어. 하지만 악당은 이미 도망쳤다 한다.
으!
내가 쫓아간다.
악당은 이- 이미 도망쳐서 잡을 수 없다.
으아!
아 몰라 빨리.
바이클론 어디 갔어? 야, 징탄 아 모른다. 어디 갔어? 씨, 없네. 처음 아,
싱,
하하하하.
으, 아,
하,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녀석이.
바이바, 바이클론. 아, 뭐야?
어리진 타비스. 아야!
음, 난 방어막을 썼다.
어, 나 쓰러졌어. 으.
이걸 써! 이것까지 써! 이거는 방어막이야.
난 이제 죽었어, 이제.
아르젠타비스. 난 이제 목표가 바뀌었다.
누군가.
내 목표는 이제 매머드다.
이런 젠장할 녀석이.
난 근데 목표 아니면 공격 못한다. 목표 아니면 공격 못한다. 하하. 나 내가 목표인 녀석이 아닌 이상 너희들은 공격할 수가 없다. 매머드 매머드만 날 공격할 수 있다.
싫어. 그럼 이거, 이걸로 공격할 수 있겠니?
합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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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용없다.
네.
합
그건 우리가 불, 불리하잖아.
흐.
목표를 깨뜨렸어. 야!
하하.
물을 걷었어, 퐁.
잠깐 잠깐 손톱 손톱 잠깐 손톱 이거 뭐야? 이거 빨고 없어.
내가 비슷.
아, 잠깐만.
기다려. 으, 쓰러졌어. 풀렸어, 합치. 핑.
하하 당하면 당한 이상 너희 합체가 풀릴 수밖에 없겠군. 얘네들은 쓰러져서 이제 다시 합체 못해. 너희들은 이제 쓰러져서 한, 한 하루 동안은 쓰러져 있어야 할 거다.
으, 핑. 합체가 풀리고 있어.
썬더 가디언.
썬더 가디언. 매머드가 들어있어서. 너네들은 우리를 해치지 못할 것이다.
하지만 너흰
내 무기를 써, 얘들아. 싱. 우리들의 무기를 써. 싱.
알았어. 흑, 흑, 자, 이안,
날라갔어, 싱.
이 용액을 맞으면 너흰 얼음으로 변한다.
잠깐만. 나갔어, 얘, 얘 얼음이었어. 야! 총, 총, 총.
싱,
그리고 이걸 맞으면 너희는 이제 끝장나지.
말,
나 이거 맞아.
이야!
방어막, 으,
튀어! 팅팅팅!
으, 으,
팅팅! 마구 할 마구 마구 긁었다. 너희 이제 합체가 풀릴 거다.
한동 방패 막아주겠어.
그럼 분신술을 썼겠다. 어, 내 필살기를 쓸 수밖에 없겠군. 헛!
비 버스터
아! 굉장한 녀석이군.
간다.
썬더 가디언의 힘을 보여준다면 내가 상을 주지.
빅 퍼스터! 이야, 핑!
잠깐.
야, 너 맞아야 돼.
으, 야, 나, 내가 이렇게 죽으면 너희 나한테 힌트도 캐낼 수가 없을 텐데.
간다.
이렇게 내가 이렇게 너희 내가 이렇게 죽으면 힌트는 캐낼 수 없을 거야.
이야, 치. 이야, 퍼.
악당에 대한 힌트. 악당 이렇게 날 죽이면 악당에 대한 힌트는 알 수 없을 텐데.
비켜마! 내 가족을 죽이다니 그래 그때
악당에 대한 힌트를 아- 얻고 싶나?
우리 둘이는 가족이란 말이야. 감히 우리 엄마 아빠를 죽이다니 니네 넌 이제 죽었어.
잠깐, 너 내일 죽이면 악당에 대한 정보는 캐낼 수 없을 텐데.
그냥
이것도 빠졌어.
아 진짜
나, 내가 죽을 때면 이렇게 장식, 이렇게 뭐, 이런 게 하나씩 빠지게 되지.
근데 다시 만들어지긴 하지.
아, 아.
우리가 이길 수 있는 확률은 0.3%밖에 없어.
우리가 이길 수 있는 확률
내, 내가 만약에 죽으면은, 내가 죽으면은 너희의, 너희의 힌트를 줄 수 없다. 힌트를 얻고 싶으면 한 가지 조건이 있다.
태백산 꼭대기로 와라.
뭡니까?
나의, 나의, 나 너희 위, 이 위대한 이 녀, 이 녀석이 너희 팀에 합류하는 거지.
꺼져.
그건 절대로 아, 아, 안 돼!
감히 내 가족을 죽여서 뻔뻔하게 조건을 말해 마.
흠.
예!
너희 가족은 살아있다. 너희 가족은 살아있다.
뻥치지 마 임마 넌 나한테.
살아있어. 살아있어.
알았어.
전동 방패!
너희 가족은 살아있어.
알아 임마.
네 가족은 으!
예!
네 가족은 했는데 얘가 죽였어. 그래서 정보를 캐낼 수 없다. 잠깐 내가 이렇게 죽으면 엄, 얘네 엄마 아빠의 힌트 날 수 없지.
힌트를 먼저 말해줘.
그럼 살려줄 건가?
그래.
당근이 있지.
너희 엄마 아빠는 살아있다. 어디로 갔냐면 어, 어디 어떤 우리 대장님이 갑자기 데리고 가셨어.
그냥 죽였나?
그 대장님이 백두산 백두산으로 내려가서
어디로 데려가셨는데?
아니야 태백산이야.
태백산에 내려가서 메모들을 죽이지 않으면은 부모님을 죽인다고 하셨어. 그래서 나는 그걸 나는 부모님을 지키려고 메모를 아, 아 정보는 더 있었다.
이야, 빅파서!
하지만 정보는
바바리안킹을 빨리 연습해야 되는데.
정보를 어- 다 얻지 못하고 죽게 됐다.
친구.
간다!
잠깐만. 완다 가자. 씨. 내가 살아났어 잠깐.
잠깐 이거 빠졌어. 내 이빨이 빠졌어.
너 때문에 이빨이 빠졌잖아.
이빨 다 나갔어.
그냥 입만 죽여. 감히 내 인생을
정보를
정보.
따라 이.
정보를 알려주지.
잠깐만. 기대해봐. 세이버투. 이건 아 타이어.
아, 다이얼.
알았다. 살려주겠다.
정보를 알려주지.
알았다.
정보는 우리 대장님은 어디 사는지 알- 우리 비밀기지를 알려주지.
알았다.
하지만 날 만약에 죽인다면 비밀기지를 알려주지 않지.
죽이지 않을 테니 얼른 말해주거라.
그거 알아? 나는 한 번 더 살아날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으아! 정보를 더 캐내지 못했다. 으아! 정보를 뭐냐면 대- 우리 기- 비밀기지 바로 저기다.
이제 죽이자고.
백두산인가?
그리고 또 있다.
대백산.
그리고 또 있다. 그리고 우리 대장님의 약점도 알려주지.
무엇인가?
근데 갑자기 네가 죽였어.
예?
이건 살려, 살릴 수가 없었어.
그만 죽이라고 싸이씨.
치면
내가 방어막을 써놔서 피쉬 살렸어 피쉬. 그만 때려 쏴라. 나 이걸 갖다 니네들을 죽여버린다.
내가 니네들 죽일 수.
너, 너희, 너희 엄마, 아빠를 데려간 그 우리 대장님의
난 죽어도 계속 쏴.
나 아니야.
약점은 바로 다리 부분이다.
어.
다리 부분 세게 치면 죽게 돼 있지.
알았다. 고맙다.
이제 죽이자. 에?
아, 배신.
뭐가 미신이야? 가족을 죽여놓고 뻔뻔하게 그런 말을 하다니.
난 아직 안 죽였다고. 부- 데려갔다고.
왜?
지금은 우리가 너네들을 죽일 수밖에 없어.
우리 엄마 아빠. 미치겠.
민자 도착.
야, 1화, 1화 이렇게 끝나자.
1화 끝.
네, 재밌게 보셨나요?
어
2화도 다음에 있으니까 2화도 재밌게 보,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이 이걸 뭐라고 하- 어 뭐라고 쳐야 나오시냐면 바이클론즈
다 메가비스트
만화라고 치면은 이, 이게
이제.
메가비스트 만화라고 나 치면은 아니 이거 더 차, 쉽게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
나올 겁니다. 어, 더 쉽게 찾는 방법은 내가 이재민 도둑이라고 치면
이재민 이재민 도둑질 아니 이 아니야 이재민 도둑질죄라고 치고 그리고 들어 들어간 다음에 메가비스트 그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재
그걸 한번 봐주세요. 이거는 10화까지 나옵니다.
네, 감, 재밌게 보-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꾹- 꾹꾹 눌러주세요.
많이 눌러주세요.